옆에
어, 맞아서 스킬 없다.
뒤돌고 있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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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어어어.
어, 아파요, 아파.
아이, 공성하는 것 봐, 이씨.
뭐야?
아니, 이거 진짜 레이드인데, 이거?
어, 진짜.
도망가지 마!
저 새끼.
도망가지 마!
맞섰어!
아?
이걸,
어딜 비열하게 trooper로 변해놓고 도망가려고.
아,
<laughs>
이걸 이겼네, 그래도.
저거 다 그냥 인벤에 있는 거야.
어. 빼야 돼, 저거는. 아무것도 비워놔야 돼.
그래서 사람 상태일 때 별로 안 아플 수 있어.
아, 저 꼬라지 보니까 순간,
제대로 하는 오이 만나신
오늘은 사퍼를 안 해야 되나.
어. 아, 사실 알고 있었거든? 오늘만 그러는 거.
토마스 가운데.
괜히.
아니, 초반에 너무한데?
안 돼요.
피가 너무 많아, 애들.
아, 나쁜 게 많아요.
바로 도망.
기분 나쁘게 한 대만 쳐놓고. 아, 아, 아. 오, 얼라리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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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얼라리오! 아프네.
어, 불었당.
맞았다. 아니! <laughs> 아니! 오. 휴.
Thank you.
아, 슈퍼노바 맞아서 설렜었는데, 게다가 파란 불꽃 상태였는데. 겁나 안다네.
개 아깝다. 어. 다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사 분, 쿨 타임 사 분이라 그것도.
아, 얘네 다음 trooper 때, 다음 저거 캡슐 돌 때까지 기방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몇 시냐? 이거 플레이? 아, 얘네 또, 또 온다. 막자, 막자, 막자.
뭐지? 버렸는데? 개꿀.
개 아플걸? 나 너 치고.
럼블! 왜 니, 니 죽어도 채울 수 있어? 어.
아, 적팀이 쌍얼음 진짜. 아우, 토마스!
아! 먹었다, 이.
도망갔다.
야, 에버 그 머리 솔직히 좀 이쁘다.
이거 이쁘지?
어. 신박한 초록머리. 내가 왔다.
오.
아니, 둘?
나머지 애들 어디 갔냐?
개딸핀데?
성탄수장 온다.
변신할 것 같은데?
엥? 앞에 봐주세요.
아, 토마스한테 콤보 당한다!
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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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개?
아,
안 된대. 얼어버려라가. 에...
이게 걸리네. 아,
나이스.
없어, 없어, 없어.
평타 칠. 평타 쳤음 살았겠.
와, 저글링 썼는데 공 나오네? 음.
그래도 이번엔 변신 안 했네.
아, 씨앗 맞았을걸?
아, 퍼킹!
그건 좀 아파 보이는데. 가슴은 다 저기.
둘.
쟤네 왜 변신 안 함? 갑자기.
어, 그만해.
불 타버려!
어? 오, 야, 야.
아, 이제 안 되겠네.
루시 컷?
아니, 이거면 돼!
아, 이거 짜가리다.
아, 트루퍼 나왔어.
이거 뭐냐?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아, 또 트루, 또.
두 명 변했다.
<laughs> 이걸 변신해.
개못하네?
이 무배한 인간들.
뭐야, 뭐야.
<laughs> 불렀어? 이제 뒤져야지, 그럼. <laughs> 이걸 변신해서 오네.
저거 하면 재밌나? 변신하면 재밌나?
아, 저건 또 뭐고?
어, 토마스.
아씨, 얘도 변했네.
뭐야, 근데?
성탄수장 온다.
여기서 그냥 킥으로 막고 있던데? 이걸로 어그로 끌겠다.
아, 두 딱지 생겼는데.
아, 와.
빼야겠는걸? 살짝.
아, 개오반데?
아, 평타를 못 맞췄어.
이, 이러면 살릴 수 있나? 어, 오, 살렸나?
아, 어.
살았다, 살았다!
아, 오는 거 생각했어야지.
아, 세 명이 캡슐이야. 아, 극혐.
아, <laughs> 세 명이 캡슐이야.
우리도 해야자, 우리도 해야겠다.
<laughs> 질 수 없다. <laughs> 어,
근데 저 루시 왜 적화성 강하지?
루시, 루시는 적화성 강한데 왜 안 되지?
아예 저거 끼고 온 거 아니?
근데 아까
반대쪽으로 갔네.
어, 그런가?
변하더라, 애가. 아니, 아까 변하더라, 애가.
아, 맞네. 아까 표기 오류인가?
아, 아, 아.
루시가 변하던데?
트루퍼 가야 돼.
어, 표기 오류인가 보네.
연계해주고. 어어어?
아.
어, 빠르게 뒤로 돌아가 봐야겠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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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두 명, 두 명! 이거지!
와, 씨, 뭐야? 이렇게 큰 그림이 나온다고?
야, 더블 킬. 이것도 보이스팩이구만.
<laughs> 야, 이게 딱, 형님의 희생 헛되지 않게 또.
난 스플렉스, 스플렉스 쓰면서 살아 돌아오려고 발악했더만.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되겠다, 빼야징.
근데 저게 캡슐이 뽑기야, 뽑기. 랜덤 뽑기.
쟤네가 지금 잘 뽑고 있는 거예요. 계속 trooper랑 저거 나와가지고. 저거 확률 십 퍼센트밖에 안 될 텐데, 저거.
어, 사십 퍼센트지. 사십 퍼센트.
근데 호자가 개쓰레기던데.
호자가 의외로 덩치만 크고 좀.
정말 trooper 삼 단계, 사 단계들이 좋던데.
어, 나 뭐야. 벌써 방 다 탔네?
노상 너머를 어떻게 저렇게 빨리 탔노?
못 뺐네? 일정방에.
<laughs> 잘 가시고. 어?
엘리 컷?
아, 나, 노컷, 노컷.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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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쟤네 그냥 딜만 넣다가 빠졌거든.
후반전을 할 것인가?
게다가 이거 이엑스라 좀 마, 좀 마탱일 것 같은데.
안 하고. <clears throat>
너무하네.
내가 볼 땐 캡슐 쓰는 새끼 중에 잘하는 새끼 없어.
방 맞나? 어?
trooper 먹으러 변신할 것 같은데.
아니, 미친.
아니, 이거 쳐주다가 어디 가신 겁니까?
어? 또 때리려고.
아, 이걸 맞추네.
어차피 맡겨.
오, 로라스 거의, 아, 로라스래. <laughs> 그렉스 근질인데, 씨발. 다시 태어난다.
오, 레이저.
네 시 안녕 찾으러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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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아깝다.
뒤에, 뒤에, 뒤에 내시 안녕, 뒤에 내시 안녕, 뒤에
쟤 뭔데, 쟤 뭔데?
뭐야, 뭐야.
내시 안녕.
이거, 이거, 자폭 간다, 자폭 간다, 자폭, 자폭.
아,
저거 어떻게 한대?
자폭 맵에 있네, 맵에.
저 그냥 자폭, 자폭하면 지피가 까지. 지피가 까지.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얘 무적 상태예요.
무적이야.
계속. 아!
무적이야.
온다, 온다!
뭐야? 어, 폭탄 세트.
또, 또, 또 자폭한다, 또 자폭한다.
아, 뭐야.
존나 빡치네, 저거.
아,
저거, 배,
튄다, 튄다, 튄다.
개웃.
배 있는 동안 무적이거든요. 저 다섯 번인가 터트리면은 풀리는 걸로 아는데.
아, 그래? 아, 아, 뭐야.
예.
트로퍼가 벌써 먹었다.
티, 튀는 거 개웃기네.
어, 내 말이.
아, 저 폭탄이 제일 좋네.
<laughs> 자폭이 제일 좋음. <laughs>
아, 그리고 재미도 재미.
진영 붕괴의 짱이다, 진짜.
폭탄이 개웃겨, 폭탄. 의외로 소리가 거의 커.
폭탄이요? 뭐지, 옆에서 <laughs> 진짜 찰지게 욕하시는데.
내 말이.
<laughs>
아, 쟤들 또 변신한다고 존버탄다.
아, 난 몇 번 하니까 재미없던데. 저게 쿨타임이 진짜 길어.
뭐 먹었나? 아무것도 안 먹었네.
아, 그래요?
어,
음.
사 분이면 맥시멈보다 긴가?
<laughs> 사 분이면 한 세네 번밖에 못 쓰겠네.
어. 아니, 내가 신선 처음 나왔을 때 궁금해서 들어갔는데
아.
같은 수작 썼던 것 같은데.
트로퍼 원진만 보고 올게요.
어, 뭐야.
어, 뭐야, 저거. 아니! 분명 저 박스 위로 올라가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 호자로 변해서 온다!
누가.
하테이, 하테이. <laughs>
어머머머.
아, 근데 저 지옥도는 사거리 좀.
오, 미친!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어, 뭐야?
아, 영동.
원수, 원수.
아, 하필 반월.
는 한판 못 이김.
으흑! 으흑!
삼, 삼영동이었던 것 같은데.
나 맞았어.
아우! 아우, 바덜 진짜! <laughs> 하지만 살았으니 됐다.
어, 보이스팩 이 맛에 쓰는구나.
<laughs> 막 제노 뺏기면 막 더 억울해지고 막.
맞지?
와우.
아픈데? 어머님.
왜 저를 뒤지는 거야? 어? 뒤지는 거야? 아, 진짜 trooper야. 어, 찐 트룹이야.
아, 성공이야?
어?
이쯤? 어, 타이밍 완벽했죠.
뭐야, 이거? 아, trooper네.
드래기, 드래기.
에피.
드래긴 왜 여기 있냐?
마테.
아, 이거 정말.
으차!
귀여워.
후.
엥?
나냐? 으악!
야, 옆으로 개다리. 아, 어, 땡.
저 원래 하던
<laughs> 하지만 스턴은 그대로. <laughs>
어, 이케네. 이케.
하테이 어디 갔냐?
이케 아니?
아, 스무스하구만.
이십구 호시 실화야 진짜.
저, <laughs> 저도 이십팔 어시예요. <laughs>
정말 개망이야.
아니, 애들 너무 게임 막 하잖아.